죽림칠현. 소시적에 죽림칠현에 대해 많이 들었으며 남의 역사 얘기인 줄 알았습니다. 우리의 선조들이십니다. 죽림칠현. 죽림칠현이란 죽이라는 땅의 숲속의 일곱 현자, 현인으로 삼국시대 위나라 말기 사마씨들이 국정을 장악하고 전횡을 일삼자 이에 등 돌리고 자연으로 돌아가 당시 사회를 풍자하고 방관자적인 입장을 취했던 지식인들을 칭하는 말입니다. 이러한 지식인들 중 완적, 혜강, 산도상수, 윤영, 완암, 왕융 등 7인을 죽림칠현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위나라의 황위를 찬탈하고 진나라를 세운 사마염 등 사마씨에게 회유되어 해산되었지만 혜강만은 끝까지 사마씨의 회유를 뿌리치다 결국 사형되었습니다. 우선 죽림칠현이 있었다는 죽림의 지명부터 밝혀봅시다. 죽림이란 죽주에 있는 대나무 숲으로 오직 하나뿐인 고유 명사입니다. 경기도 죽산의 군명을 계산, 은평, 연창, 죽주라고 합니다. 경기도 죽산의 군명이 죽주로 경상도 산음의 군명을 산양이라고 합니다. 신증 동국여지승람에서 양과 음은 동일한 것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동전의 앞뒷면과 같이 죽산의 군명 은평은 양평으로 삼국지에서 양땅이 있었던 곳이 촉으로 들어가는 입구 한중이라고 했습니다. 이곳에서 죽림칠현이 활동했던 것입니다. 이곳이 어디인지 눈치채셨습니까? 완적은 진류 출신으로 기행으로도 유명했는데 그는 마음이 맞는 사람은 청 아닌 보통의 눈으로 대하고 싫은 사람은 백 아닌 째려보는 눈으로 대하였다고 합니다. 이에 다른 사람을 깔보고 냉대하는 것을 백안시한다는 말이 완적의 고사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진류는 남양에 있었으며 금강산에 천주가 있었던 곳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혜강은 초군 출신으로 청년 시절에 전국을 유람하였는데 밤에는 화양정에 머물면서 거문고를 타며 시간을 보내곤 했다. 이때 웬 노인이 나타나서 혜강에게 거문고를 타는 방법을 전수시켜 주었는데 이때 가르쳐준 곡이 광릉 일대에 전해 내려오던 광릉산이었다고 합니다. 초나라는 낙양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화양과 강릉, 광주, 양주는 모두 한양장안이 촉의 지명입니다. 이곳이 바로 죽림칠현의 무대였습니다. 동오 정복. 진 김용후 손호는 오나라 최후의 황제로 자는 원정이다. 별칭으로 팽조가 있다. 손권의 셋째 아들인 손화의 소장자이다. 264년 7월 경제가 급사하면서 태자 손완을 후계로 지목했으나 마침 촉한이 멸망하고 교지를 위나라에 빼앗겼으므로 국내에는 능력 있는 임금을 세워야 한다는 여론이 높았다. 좌정군 만호군 오정령을 지내면서 오정후와 친분을 쌓았는데 이 분위기를 타서 승상 복양홍에게 어린 태자 대신 연장자이며 총명한 손호를 내세울 것을 건의했고 복양홍과 장포 모두 동의하여 마침내 손호가 황제로 즉위하였다.
우리는 통상 삼국지에서 오나라를 강동이라고 표현합니다. 강동의 호랑이 손견 등. 이때 기준이 되는 강이 바로 한강인 압록강, 청천강, 요하위수, 불이수, 박수라고 했습니다. 금강산과 한라산의 접경지역 관중, 한중을 흐른 강으로 그러면 강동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평안도 강동의 군명을 송양이라고 합니다. 송양에 있었던 산이 송악입니다. 그러면 강동의 오나라와 고려의 개성 송악이 같은 산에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그 산이 금강산이라고 했습니다. 평안도 강동의 건치연역을 인용합니다. 고려 인종 14년에 서경기를 나누었는데 잉을사양, 반석촌, 박달관촌, 마탄촌을 합하여 강동현으로 하고 현령을 두었다고 했습니다. 강동을 서경기라고 하는데 서경기란 경도인 서울의 서부지역으로 이곳이 강동이라고 합니다. 참으로 신증동국여지승람 국역본은 신비스럽다고 했습니다. 역사 속 경도인 서울의 서부지역이 바로 오나라가 있었던 김해 금릉의 강동이었습니다. 제후국 오나라가 신씨개천의 무대 금강산에 위치되어 있었습니다. 감로 원년 4월 감로가 내렸다는 보고를 받고 대사면을 내리고 연호를 원흥에서 감로로 바꾸었다. 9월 서릉도 보천의 안을 받아들여 건업에서 무창으로 천도를 하고 제갈종과 정고에게 건업을 지키게 했다. 11월에 무창에 이르러 대사면을 행했다. 당시 만기하는 사람이 형주의 왕기가 있어 양주를 깨뜨리니 건업궁이 불리하다라고 하였으므로 서울을 무창으로 옮겼다. 그러나 무창으로 천도한 후 양주의 백성들은 장강을 거슬러 올라가 서울의 물자를 공급해야 했으므로 많은 고통을 받았다. 육계의 상소에 따르면 차라리 건업의 물을 마시지 무창의 물고기를 먹지는 않을래요. 차라리 건업으로 돌아가 죽지 무창에 살지는 않을래요. 라는 동요가 퍼질 정도였다. 손호는 육계의 상소를 받아들이지 않았으나 결국 보정 5년 12월 건업으로 다시 천도했다. 삼국시대 오나라의 수도였던 무창과 건업에 대해 살펴봅시다. 무창을 악양이라고 합니다. 무창인 악양에 있었던 유명한 누각이 악양루입니다. 평안도 평양의 신증을 인용합니다. 악양루는 파릉의 유명한 다락이라고 했습니다. 경기도 양천의 군명을 공암, 재양, 파릉, 양평, 양운이라고 합니다. 경기도 양천의 군명이 파릉으로 경기도 양천의 군명 제양이란 제후국 제나라가 있었던 지명이며 군명 양평, 양운은 상기 죽림칠현의 무대였습니다. 무창인 악양은 적벽대전의 무대로 한강의 금강산과 한라산 지역을 빠져나와 동종으로 흘러 들어가는 곳에 무창인 악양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건업은 무창인 악양보다는 장강인 양자강 한강의 하류 지역이 됩니다. 건업, 이제 오나라가 있었던 건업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고전 번역일의 다산시문집을 인용합니다.
듣자하니 지금 화성부에 단단한 철옹성을 쌓고 있다던데 날뜻한 무대 무지개에 다 있고 화려한 누각에는 교룡을 그렸구려. 건업에 강산이 수려하고 신풍에는 초수가 무성하지. 왕릉의 상서로운 기운 서려 있어 일만주 소나무를 해마다 심는다오. 화성부의 교룡산성의 일정 지역을 건업 강산역, 즉 건업의 강산이 수려하다고 부릅니다. 동우의 수도였던 건업이 화성부에 포함되었던 것입니다. 신증 동국여지승람 평양의 신증에 오경인 오나라의 수도는 금릉이라고 했습니다. 즉 오나라는 금땅인 금강산 지역에 있어야 됩니다. 276년 10월 정남장군 양호가 오나라를 정벌하자는 상소문을 올렸다. 그러나 두해와 장하를 제외한 대부분의 신하들은 오나라 정벌에 회의적이었다. 두해는 용맹스러움과는 거리가 멀었지만 군사를 통솔하는 데에는 뛰어났다. 278년 양호가 죽으면서 두해를 자신의 후임으로 천거하였기에 진남 장군 겸 도독 형주 제군사가 되었다. 두해는 임지인 양양으로 내려가 오나라 서릉독 장정을 공격하여 대승을 거두었다. 279년 익주자사 왕준이 오나라를 치자고 하고 두해도 글을 올려 사마염의 결단을 촉구하였다. 280년 마침내 사마염이 대군을 일으켜 오나라를 치게 했는데 두해는 강릉을 공격하게 되었다. 두해가 강릉을 함락시키고 오나라의 강릉독 오연을 죽였다. 이후 형주 남부 지역으로 내려가면서 오군과 싸워 승승장구하니 아직 함락되지 않았던 오나라 군현들이 항복해 왔다. 형주를 평정한 후 어떤 사람이 봄이 오면 강물이 불어나 오래 머물기 어려우니 겨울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공격하자고 하였다. 두해는 당시의 상황이 대나무를 쪼개는 것과 같아 몇 마디만 쪼개면 전부 쪼개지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말하고 건업을 향해 진격했다. 여기서 유명한 사자성어 파죽지세가 생겨났다. 또 익주에서부터 오군을 격파하고 서릉에 도착한 왕준에게 편지를 보내 건업을 점령하라고 하였다. 정벌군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진나라 조정에서는 가충 등이 오나라 정벌이 성공하기 어려우니 군사를 몰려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것을 안 두해 역시 정벌을 계속해야 한다는 글을 올리면서 뜻을 꺾지 않았다. 마침내 왕준이 건업을 점령하고 손호를 붙잡아 낙양으로 보내니 오나라는 멸망하고 진나라가 전 중국을 차지하게 되었다. 사마염은 오나라 정벌 농공횡상 때 두해를 당양현으로 책봉하였다. 두해는 천하가 통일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휘하 군사들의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았다. 또 형주에서 운하를 파고 관개를 통해 농사에 필요한 물을 끌어들였다. 284년 12월에 사망했다.
형주는 한라산 남부의 제나라의 땅 고양, 덕양, 요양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기반으로 한강 건너에 금강산 남부의 오나라를 평정했던 것입니다. 상기의 지명 중 두해의 임지, 양양, 오나라의 강릉, 두해가 오나라 정벌의 상으로 받은 당양 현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양양, 강원도 양양의 군명을 익현 덕령이라고 합니다. 경상도 예천의 군명을 양양 청하라고 합니다. 경상도 하동의 군명을 하남 청하라고 합니다. 평안도 개천의 군명을 익주 연주 조양이라고 합니다. 상기의 지명들은 한중인 관중을 관통해서 흐른 한강과 관련되는 지명들로 상기에서 두해의 봉지는 양양이고 익주자사 왕중과 협업으로 오나라를 공격했는데 상기 군명들의 양양과 익주의 지명들이 모두 등장합니다. 중국 역사 삼국지의 무대가 우리의 지리지 신증동국여지 순남이었습니다. 청하란 청주에 있었던 하천이라고 했습니다. 강릉, 강원도 강릉 도읍의 군명을 예곡, 임둔, 명주, 동원, 동원, 경흥, 철국, 도원경이라고 합니다. 예맥족의 예가 강릉이었으며 철국은 이 지역이 세금의 금강산과 관련이 있었던 지역으로 금강산과 한라산이 접한 지역의 지명들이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강릉의 군명 중 경흥은 함경도 경흥의 군명을 공성, 광성이라고 합니다. 강릉은 공씨가 개출된 노나라의 고부까지도 포함되는 지역 개념입니다. 강릉은 적벽대전의 무대로 한강의 근처에서 위치되어야 합니다. 당양, 삼국지의 영웅 장비가 버티고 서서 조조의 대군을 막은 곳이 장판교라고 했는데 장판교를 장교, 당양교, 파릉교, 광교라고 합니다. 당양에 있었던 다리 교량이 당양교입니다. 경기도 양천의 군명을 공암, 재양, 파릉, 양평, 양원이라고 합니다. 두해가 당양 현으로 책봉되었는데 두해는 천하가 통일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휘하 군사들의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았다. 또 형주에서 운하를 파고 관개를 통해 농사에 필요한 물을 끌어들였다고 했습니다. 당양 지역이 형주이며 제나라가 있었던 한라산 남부 지역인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